안녕하세요. 서시다육 톡톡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저희 서시 밴드에서 실방이 있는 날인데 오늘 어, 정리를 좀 하다 보니까 요 앞에 발코니에 실외기에 바구니가 또 눈에 들어와서 아유 또 이때다 하고 영상 하나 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어, 이 바구니에다가요 지붕을 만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걸이대를 어, 주문을 하게 되면 하우스 지붕 추가로 하면 금액이 꽤 나가잖아요. 이런 방법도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데, 물론 실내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있고 노숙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걸이대가 필요 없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혹시 옥상 쪽에 이런 바구니를 놓고 키우시는 분들은요, 와, 차광막 하나 제대로 된 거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예, 영상을 준비합니다. 자, 요거는요 지금 어, 제가 그 석쇠 있죠, 석쇠. 고기 구워 먹는 거. 우리 캠핑 가면 고기 구워 먹는 거 있죠. 근데 마땅히 이렇게 큰 사이즈가 있으면 좋겠는데 어, 큰 사이즈가 없어서 두 개를 어, 붙였고요. 깔망 두 개를 연결을 해서 어, 차광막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보통 차광막 하면 까만 거 많이 덮잖아요, 농가에 보면. 근데 이 깔망이 얼마나 좋으냐면요, 비가 많이 와도 그 비를 많이 안, 안 해주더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어, 이렇게 덮어놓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제가 걸이대가 네 개가 있는데 그 네 개를 작년에 제가 이제 깔망으로 해서 사용을 해보니까 세, 사용해 본 결과 정말 어, 그냥 덮어놔도요, 다육이가요 물도 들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 아, 그거를 감안을 해서 생각을 하고, 와, 내가 실외기에 다육이 바구니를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그냥 올려놨더니 위층에서 날이 뜨거운 날은 그 실외기에서 나오는 물이 있어요. 뜨거운 물. 그 물이 닿다 보니까 바람에 날려서 와요. 그러면 이 다육이한테 닿으니까 화상을 입기도 하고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비가 오면은, 비가 많은 비가 오면은 어, 비닐을 살짝 덮어서 빨래집게로 꽂아 놓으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올해는 내가 특별히 요걸 만들어 보겠다 해서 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함께 올라가서 예, 보여드리도록 하고, 예, 한번 보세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이렇게 하면 <laughs> 자, 이렇게 깔망, 예, 지붕입니다. 이게 석쇠를 이용해서 여기 지금 석쇠 두 개가 들어갔고요. 타이끈으로 고정을 시켰어요. 그리고 깔망 두 개를 요렇게 지금 해놨더니요. 이거 보세요. 너무 좋죠. 지금은 여기 여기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도 그 걸이대 하우스 지붕을 따로 별도로 구매했더니 굉장히 비쌌고요. 비닐 차광이라고 했는데 푹푹 찌고 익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굉장히 낭패를 봤었고, 어, 정말 외출을 하면 걷었다 덮었다 하거든요. 근데 요거 하나만 해놓으면 마음대로 편안하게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타이끈으로 이렇게 몇 군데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몇 군데만 했고요. 이야, 이게 너무 좋은 게 요 타이끈 있죠? 요거로 살짝 이렇게 해가 없을 때는 살짝 이렇게, 네, 요렇게 이렇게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보시면. 그래서 다육이들을 이제 조금이라도 빛을 더 보기 위해서 이게 내놨는데요. 이야, 정말, 예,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제 저렴한 아이들도 분갈이를 잘 해놓으면 또 그 해에 또 아주 이쁘게 또 물이 들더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해놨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안심을 합니다. 왜 안심을 하느냐? 요 지붕이 있으니까요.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제 옥상이나 어, 이렇게 바구니에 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갖다 놓고. 그러면 차광도 필요하고 뭐 덮으려면 힘들잖아요. 뭐 지지대가 필요하고 뭐 나뭇가지가 필요해서 뭐 그런 것도 필요할 테지만, 또 여기에 새가 오면 보통 막 팔랑팔랑한 거, 반딱반딱한 거 해가지고 새 못 오게 하는 막, 아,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럼 밖에서 쳐다보면 지금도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걸이대가 네 개나 있어서. 음, 치우라면 이제 치워야 되겠지만, 그래서 요거를 우리 집 실외기 위에다가 요거를 쓱하니 덮습니다. <laughs> 그리고 새가 와도 상관이 없고요. 그냥 이렇게 덮, 덮어놓고 잊어버릴 것 같아요. 오유, 저절로 자동이 됐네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제, 이제 이 지금 석쇠판이 큰 것도 팔아요. 그러면 한 개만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타이, 타이끈으로요. 여기 고정만 가쪽으로 시키세요. 이쪽 고정만. 그리고 한쪽은 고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리고 타이끈 여기 지붕에도요. 어, 이게 하나면 굳이 고정할 필요 없겠죠. 그래서 깔망도 딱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새가도 쪼을 필요도 없죠. 그죠? 네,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마철에는 야, 그 우리 그 김치 비닐이 좀 큰 거 있죠. 그거 다 좀 대짜리 하나 사가지고 빨래집게로 여기 탁 고정하면은 장마철에도 끄떡없이 <laughs> 예, 다육이 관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어떤가요? <laughs> 네. 도움이 되셨나요? 여기서 보면 완전 지붕이에요. 그리고 바깥쪽에서 보잖아요. 완전 멋있어요, 여러분. 예, 하나의 지붕이 두 개가 되어서 완전 멋있습니다. 예, 요런 바구니가 있다면 꼭 요런 바구니 아니어도 돼요. 요렇게 그냥 생긴 구멍 뚫린 바구니가 좀 있다면, 예, 고정시켜서 요렇게 키워봄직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옥상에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차광해 놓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 오늘은 저희 서시밴드 저녁 여덟 시에 어, 실방이 있고요. 이번에도 협찬해 주신 분들 계시고, 그리고 또 네, 협찬 미리 해주셔서 갖고 있는 것도 있어요. 아무튼 즐겁게 소통하고 오늘도 열심히 한번 와락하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녁에 만나요. 서시다육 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